우리 삶을 위한 선택 2022 지방선거, 네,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저희가 지역에 출마하신 후보님들 모시고 인터뷰 진행하고 있는데요. 네, 오늘은 시의원 후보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의원 4선거구이죠. 네, 연남동, 망원 2동, 성산 1, 2동, 상암동 지역에 출마하신 기호 1번 더불어민주당의 김기덕 후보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뭐 건강은 어떠실까요?
아, 괜찮습니다.
네.
저는 뭐 이 선거운동을 하도 많이 해봐서 <laughs> 예, 나름대로 속도 조절도 하고, 예, 뭐 그래서 지금 물론 뭐 후보자가 힘들지 않는 후보는 하나도 없을 거예요.
네.
근데 정신력으로 하는데 지금 뭐 원만히 잘 하고 있습니다.
예, 예. 네. 자, 먼저 저희 청취자분들께 인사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참 감사합니다. 사실 이 삼선 시의원으로 키워주신 우리 주민들께 늘 말씀드리지만 참 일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 거 보통 쉬운 일이 아닌데, 저를 이렇게 믿음으로 이렇게 삼선으로 해주시고 또 서울시의 부의장으로 일할 수 있게 해주셨습니다. 우리 지역 주민 여러분께 진심으로 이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이제 6월 1일 다시 사선을 향한 도전에 나서고자 이번에 나왔습니다. 어쨌든 저 김기덕 일제라는 시의원으로 잘 알려져 있지만 우리 주민 곁에서 더 사랑을 받고 싶고 또 오늘 FM에 나와서 또 좋은 얘기를 한번 나눠볼까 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시의원, 현직 시의원, 그리고 현 서울시의회 부의장이시고요.
예, 예, 예,
네. 이번에 도전하시면 이제 사선 도전하시고, 네.
예.
지금 현재 마포의 뭐 현 의원이나 뭐 이 현재 후보로 뛰어 있는 모든 의원 중에 선거 경험이 가장 많으신. <laughs>
제 선거, 남의 선거 <laughs> 많이 했죠.
네.
예, 근데
직접 출마하신 것만도 6번.
이제 이번이 7번째.
7번째 이번이. 네.
예, 예.
네. 뭐, 그러면은 사실 선거판을 읽으시는데, 뭐, 이제는 뭐, 딱 봐도 안다 이러실 것 같은데, 안 그러세요?
예. 아닙니다. 근데 이렇게 알면 알수록 멀리 보이고 가까이 이렇게 느낀다고 하는데 사실 선거는 알면 알수록 더 어려움이 많은 게 사실입니다.
네. 음, 네. 음. 아, 그래요.
더 조심해야 되고 특히 관련 규정을 잘 지켜야 되고 또 어떻게 하면은 승리할 수 있는가 하는 좀 길을 알기 때문에 거기를 향해서 가야 되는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있죠.
네, 네. 네, 네. 음, 네, 네. 네, 네.
예, 그래서 사실 아까 말씀하셨지만은 저희 민주당에는 지금 서울시 의원이 3선이 지금까지 최고였습니다.
네, 그랬죠.
이제 4선은 아직까지 한 명이 없었습니다.
네. 맞아요. 네.
예, 그래서 야심차게 이번에 사선에 도전하면서 민주당 유일한 이 서울시의원 사선이 되고자 강력하게 지금 희망을 <laughs> 하고 있습니다.
음,
국회의원은 6선도 있고 7선도 있고 있잖아요.
네네네.
근데 예, 우리 서울시는 그러지 않습니다.
네. 보니까 구의원, 시의원 분들은 이게 자주 후보 교체를 하시더라고요.
예.
보니까. 네, 지역에 아마, 네,
근데 이제 이런 점이 조금 아쉬워요.
네,
예, 더군다나 지역 정치는, 생활 정치는 그 지역을 연계시켜서 그 계속해서 일을 해본 사람이 또 주민의 신망을 받아서 하고, 이렇게 해서 해놓은 사업을 또 연속해서도 하고 또 주민과의 밀착형 생활 정치를 이어갈 수 있는 게 돼야 되는데 또 뭐 4년 바뀌면 또 새로이 시작해야 되고 그러면서 또 새로이 해야 이건 뭔가 이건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
음, 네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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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지금 뭐 사선 도전하고 계시는데 선거판 어떻게 보고 계세요? 좀 느낌이 있으실 것 같은데요.
어쨌든 이제 정권이 바뀌었지 않습니까?
네, 네,
그 뭐 정권이 잘하든 못하든 뭐 그걸 떠나서 아무래도 이제 바뀌게 되면 그 정권을 잡은 당에게 좀 힘을 실어주는 이런 경향이 있어요.
음, 네, 네,
그래서 지금 뭐 그 결과 여론조사 결과를 보면은 다소 지금 열세에 있는 것만은 사실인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그래도 이 지방정치, 지방선거는 우리 주민들이 옛날에는 뭐 그냥 당을 보고 그냥 쭉쭉쭉 찍었지만 그래도 지방선거는 그 지역에서 그동안 활동해온 어떤 평가, 또 인지도, 또 앞으로 가능성 여러 가지를 가지고 또 이렇게 찾아서 표를 찍는 경우가 있어요.
음, 네, 음, 네,
그래서 뭐 어느 정도는 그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을 해보는데 뭐 어떻게 그걸 얘기할 수 있습니까?
음, 네.
<laughs> 근데 최선을 다해야죠.
<laughs> 그렇죠. 네. 뚜껑을 열어보기 전에는 뭐 모르는 일이고 어쨌든 뭐 지금 지방선거판이 구도냐 인물이냐 뭐 이런 것 같아요.
예, 예, 예.
네. 그래서 아마 지역에서 이제 삼선 의원 하시고 하셨으니까 그런 이제 인물론으로 지금 아마 그 구도를 돌파하고 계시지 않을까 이런 생각은 좀 들어요. 네.
예, 저는 뭐 일한 걸로 이제 평가를 받고 싶습니다.
음, 네, 네.
뭐 동네 정치하는 사람이 뭐 큰 게 있겠습니까?
음,
주민과 열심히 소통하고 또 주민 의견, 주민 말씀대로 일 열심히 하고 그 지역의 현안 다 서울시에서 예산을 보내서 하는 거거든요.
네, 예, 음,
그래서 주민들이 제가 계속 그 마이크를 잡고 동네를 지금 뭐 샅샅이 뒤지고 있습니다만은 가는 곳마다 이렇게 엄지척 또 격려.
네. 어, 네.
어제는 망원동을 도는데 2시간 도는데 주민들 10분 이상이 음료수를 사와서 차에 실어주더라고요.
네, 네. 음. 오, 그래요? 네.
예, 깜짝 놀랐어요.
<laughs>
아주 그냥 힘이 났습니다.
네.
예, 그래서 이제 역시 그 생활 밀착형 정치가 뿌리가 내려야 되고, 그래서 아마 지역 일꾼 뽑는 선거라, 아까 뭐 약간 허니문 기간이라 이제 그 뭐 약간 지지도의 차이는 있을지 모르겠지만 아마 어느 정도 성과는 내리라고 저는 굳게 믿고 있습니다.
음. 네. 음. 네. 네, 네.
주민들을 믿고 있기 때문에.
예.
네.
네. 자, 뭐 지역 주민들 많이 보시고 계실 텐데, 뭐 이 삼선 의원이시니까 지역에 뭐 하신 일이 굉장히 많잖아요.
예.
네, 하신 일이 많고 그래서 아마 지역 주민들이 이제 그 관련된 말씀들을 할 것 같고 그런데요.
예. 예. 예.
주로 뭐 어떤 말씀들 많이 하세요?
이제 저는 그 주민들이 이제 저 사람은 일을 잘해. 일 많이 한 사람.
음, 네, 네,
뭐 그것이 그냥 대명사처럼 돼 있어요.
네, 네, 음,
예. 사실 그 부지런히 일했습니다.
네,
정말 그 동네 일을 하면 예산을 따오고 사업을 일궈내고 하면은 사실 그 일주일 이상 밥을 안 먹어도 이렇게 기분이 업돼 있어요.
음, <laughs>
이게 이제 하늘의 명령 같아요. 그 이제 <laughs> 천부적으로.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여러 가지 일을 지금 이렇게 정리를 이 공보물을 짜다 보니까 그동안에 추진해온 일, 앞으로 해야 될 일, 이런 것들이 잘 정리돼서 또 사실에 입각해서 제가 수록을 했습니다만은 약 한 40여 가지, 그러니까 이제 공보물에는 제가 한 35가지로 분류가 됐더라고요.
네, 음, 네, 네,
그 외에 한 5가지를 제가 나중에 더 추가를 했는데, 지금 이 사업이 김기덕이 손에 의해서 지금 추진 중이거나 추진을 했거나 앞으로 완성해야 될 사업들, 우리 지역 프로젝트거든요.
네, 음, 네, 네,
예, 대표적으로 제가 서부광역철도를 2010년에 서울시에 들어가서 추진했지 않습니까?
그랬죠. 네, 네, 맞습니다.
늘 이 자리에 나오면 그 얘기 했잖아요.
<laughs>
그래서 최초로 탄생시킨 사람 김기덕.
음,
다행히 이번에 국비가 4,477억이 확보가 돼서 이번에 그 환경영향평가 설명회에서 제가 보고도 듣고 했습니다마는 내년 말이나 내후년 초에 착공을 하는 것으로 지금 국토부에서 정리가 돼 있습니다.
음, 네. 아, 그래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이 착공을 차질 없이 가져오게 하겠다.
음,
두 번째는 이제 큰 걸 보면 상암 복합 쇼핑몰.
네.
사실 지금 원래 서울시의 도시건축 공동위원회 통과하고 다 절차는 이상 없이 되는데 지금 롯데 측에서 이제 좀 시간을 끌고 있네요.
네, 네.
왜냐하면 롯데 측에서 지금 현재 설계로는 경쟁력에서 이길 수 없다.
네, 네.
그래서 지도부에서 설계를 바꿔라.
네.
그래서 제가 알기로는 그 네덜란드 유명한 R 무슨 그 이름이 하도 길어서 제가 기억을 못합니다만은 <laughs> 그분의 그 이렇게 지도하에서 건원건축에서 제가 그 설계를 맡아가지고 하고 있는 걸로 회사 측으로부터 보고를 받았습니다.
음, 음,
그래서 설계 변경을 가져오는 과정에 있어요.
네.
그래서 착공이 다소 늦어지는데 머지않아 착공이 될 것이다라는 보고를 받았습니다.
예, 네. 네. 음, 예, 네.
예, 뭐 그런 문제라든지 성산 자동차 학원 공원화가 이제 착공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네.
예산도 확보가 됐습니다.
네, 네.
서울시의 실시설계 인가도 났습니다.
음,
이제 단지 지금 사업자를 모집하기 위해서 마포구 측에서 과정을 밟고 있는 중이거든요.
예.
뭐 그런 문제라든지 뭐 여기 성미산 그 재구조화 문제 이거 다 지금 완성이 되어가고 있고, 우리 상암동 랜드마크 빌딩 부지 이제 그 복합 문화 시설, 그러니까 복합 비즈니스 센터로 건립하는 문제, 작년에 오세훈 시장하고 어느 정도 합의를 했지요.
네. 예. 음, 네. 네.
그래서 후반기에는 사업자를 모집할 것 같습니다.
예. 네.
그다음에 서부 면허시험장 그 4차 산업 거점 도시, 뉴욕 5본부를 지금 한국에 유치하겠다 하는데 정말 저 자리에 좀 제발 들어왔으면 좋겠어요.
음, 예.
어제 송영길 시장한테도 그 약속을 했길래 땅은 여기 있다.
<laughs> 네, 송영길 후보가, 네. 음,
그 자리에다 하면은 정말 정말 좋겠어요.
아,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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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네, 이런 일들, 뭐 그의 자그마한 일들은 제가 시간상 말씀을 안 드리겠습니다만은 이런 일들을 지금 추진해 오고 있고 추진할 과정에 있고 또 중단하지 않고 추진하려면 해온 사람, 길을 또 아는 사람, 이런 사람이 나가야 된다, 이렇게 지금 호소드리고 있습니다.
그러시군요. 음, 네, 네. 그렇, 예.
사실이 그렇고. 예.
알겠습니다. 지금 이제 뭐 그동안 그 시의원 하시면서 성과 말씀을 해주셨고 또 새로운 공약도 좀 몇 가지 말씀해 주셨어요.
예.
네.
예.
그 뭐 공보물에 보면 어쨌든 뭐 35개의 <laughs> 공약을 내놓으셔서 야, 이 시의원 공약 치고는 정말 지역을 발로 뛰었던 그런 흔적들이 좀 보이는구나라는 생각이 좀 들었었어요.
예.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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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보셨습니다.
네. 네. 그 중에 좀 몇 가지만 추려서 말씀을 좀 나눠보았으면 좋겠는데요.
예.
네.
예.
뭐 대표적인 공약 한 세 가지 정도만 소개를 하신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예, 그렇습니다. 지금 아까 이제 제가 그 추진하고 있는 것은 빼고 이제 앞으로 해야 될 일이 DMC와 연계한 또 홍대 문화관광특구와 연계한 이 지역을 문화관광 벨트를 조성하는 일입니다.
네. 음. 네. 문화관광벨트 조성.
예, 그렇습니다.
네. 네.
지금 이쪽 그 여건이 DMC는 물론이고 이 홍대 그 문화권 대단하지 않습니까?
네. 예.
예, 그래서 이대로 놔둬서는 안 되고 조금 그 체계화시켜서 벨트를 형성할 필요가 있다고 봐요.
네.
예, 그래서 DMC, 그다음에 월드컵 공원, 그다음에 이번 무슨 쇼핑몰, 예, 이제 연남동 이쪽 경의선 숲길, 그다음에 그 홍대 문화특구, 이렇게 해서 관광 문화 벨트를 조성하면 멋진 작품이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 시설을 더 몇 가지 추가해서 얼마 전에 이 홍대 그 관광특구가 지정이 됐지 않습니까?
네. 네. 그랬죠. 네.
예, 서울에 이제 7번째입니다. 여기가.
네.
예, 동대문, 그다음에 명동, 이태원, 예, 그리고 강남, 잠실, 송파.
음.
그 이어서 이제 여기가 좀 늦게 됐어요. 사실은 진입해야 되는데.
네.
예, 그래서 천혜의 요소와 자원과 사람들이 이렇게 오시는 장소에 예, 그러한 여러 가지 기능들을 좀 첨가해서 첫째는 서부권 문화관광 벨트를 조성해야 되겠다 하는 것이 첫 번째이고, 예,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렇습니다.
네.
예, 지금 그 문화 비축기지가 아까운 땅이 저대로 지금 저게 지금 서울시에서 제가 늘 지적하는데 잘못 설계가 되고 그 앞마당을 저렇게 놔둘 일이 아니거든요.
네. 네.
저 원래 한류문화 공연장 영상 컴플렉스 이렇게 해보자고 그렇게 했는데 제가 떨어지고 나니까 서울시에서 그렇게 하기로 다 계획 세워놓고 8층 높이로 해놓고 완전히 없애버린 거예요.
네. 네.
이거 안타까운 거예요. 그래서 지방정치가 잘못된 점이 바로 그겁니다. 쭉 해온 사람이 일을 안 하게 되면은 그냥 편리한 대로 없어져 버리는 거예요.
네.
그런 게 많아요.
네. 예.
<clears throat> 박홍섭 청장님이 김기덕 의원, 우리 꼭 서울시에서 해야 될 일이 하나 있어. 그 상암 주민센터 앞에 그 주차장 부지를 매입해서 예, 거기를 공공목적 마포구에서 사가지고 그러면은 공시지가로 사는 거거든요.
네.
공시가격으로.
네.
아, 싸게 팔기로 해놓고 제가 떨어져 버리니까 이걸 바꿔버렸어요.
<laughs> 네.
그때 서울시에서 조건을 내걸더라고요.
기억이 납니다. 네.
예, 그거 없어져 버린 거예요. 그래서 박 청장님도 땅을 치는 거예요.
네.
이제 예를 들면.
네. 네.
그래서 그 문화 비축기지 광장에 예, 지금 그 한류 문화 공연은 지금 창동에도 이제 제가 원래는 그걸 하려고 했는데 그게 이제 물 건너 가버렸기 때문에 지금 노웅래 의원이 그 추진하고 있는 예, 이쪽 그 예, 마포 삼성 그쪽 저 주차장 쪽 거기에다가 이제 하기로 돼 있어서 그건 안 되고 여기를 서부권 중심의 시립음악당을 했으면 좋겠다.
마포나루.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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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시립음악당.
예, 시립음악당.
네.
예, 그래서 한번 제가 이걸 멋지게 한번 추진해 볼 이런 계획을 갖고 있고요.
네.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예, 아주 큰 공약 중에 하나가 예, 지금 그 강북 횡단선이 청량리에서 남가좌동으로 해서 목동까지 가는 선 아니겠어요?
그렇죠. 네.
이게 물론 이제 그 선정은 돼야 되겠지만 이제 선정될 걸로 가정해서 지금 문화 비축 기지 역사로 그림이 그려져 있어요.
음. 네. 네.
이걸 원래 계획을 잘못 세웠던 거예요.
음.
서울시에 야단을 많이 쳤습니다. 어떤 누가 이런 이 그림을 여기다가 그려놓는 사람이 세상에 어딨냐.
예.
예, 그랬더니 뭐 차량 기지 때문이고 뭐 돈이 더 들어가고 뭐 이런 소리를 하더라고. 시장 앞에서 얘기를 했어요.
음.
우리 주민과 함께.
네.
그래서 강북횡단선 랜드마크 역사.
네.
그래야 랜드마크 부지도 잘 팔릴 거 아니겠어요?
네. 네.
그래서 거기에 랜드마크 역사를 유치하는 일입니다.
네. 네.
예.
지금 크게 세 가지.
이제 크게 보면은 그렇게 돼 있어요.
네. 네.
예.
그중에 어쨌든 가장 핵심적인 게 이쪽 지역의 서부권 문화관광 벨트를 조성하겠다.
예. 예. 예.
상암동 지역의 이렇게 DMC의 어떤 수색가의 어떤 역세권과 홍대와의 어떤 이 연결을 통해서 하겠다 이런 말씀이시네요.
그렇습니다. 예. 맞습니다.
뭐 그리고 그 중간중간에 어쨌든 있는 경의선 숲길이라든지 문화비축기지라든지 이런 곳을 조금 문화적인 어떤 이런 부분으로 개발을 해나가겠다.
예.
네.
그래서 이제 역사 문제는 뭐 이제 열심히 노력하면은 잘 될 것 같고, 이제 그 아까 큰 틀의 세 가지라고 하면은 역사도 역사지만
네.
지금 그 성산동 상암동에 그 경의선 철도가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그 철도를 지하로 넣어주는 일이 정말 중요한 일입니다.
음, 네, 네.
그 지하로 꼭 넣도록 제가 적극적으로 서울시에서 입안을 해서 국토부 또 철도공단 등과 올리도록 이렇게 할 계획입니다.
네,
그러니까 이것도 아까 공약 중에 하나.
네. 아, 그건 이제 추가된 공약이신가요?
예, 그렇습니다.
네, 네.
제가 그때 깜박하고 이 공보물에는 그걸 실시를 못했어요. 그래서 이제 아까 35가지에서 40가지로 늘어났다는 얘기가, 예, 그래서 상암동 그 수색, 철길을 지하로 넣는 일, 이게 아주 중요합니다.
음, 네,
그래서 경의선 숲길처럼 같이 만들어주는 거예요.
네, 네.
지하로 넣어버리고.
음, 네, 네.
예, 거기가 물론 이제 앞으로 그 수색 역세권 개발하고 맞물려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예, 그래서 그걸 지하로 넣지 않고 역세권 개발한다.
음,
저는 부정합니다.
네, 네, 네. 네. 자, 뭐, 아무래도 오랫동안 이제 지역에서 활동을 하시다 보니까 공약이 굉장히 많으시고 굉장히 꼼꼼하게 이렇게 제시를 하고 계세요. 근데 이제 제가 이제 공약들을 뭐 세부적인 내용까지 다 모르지만 이렇게 쭉 훑어보면은 아, 참 일을 너무 많이 하시려고 하는 거 아닌가?
예. 예.
라는 <laughs> 이런 생각이 좀 들긴 했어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아까 이제 문화비축기지 그 앞마당 공터가 좀 비어 있는 게 너무 아까우니까 사실 그 공터에 뭘 하려고 늘 그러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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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의원님뿐만 아니라 다른 어디에서도 그 공간을 이용해서 뭘 하려고 그러는데 뭐 저는 개인적으로 아, 그 공터는 그냥 놔둬도 되지 않을까?
예. 예.
굳이 뭔가를 <laughs> 뭐 막 뭐 하려고 하는 것도 조금 우리가 너무 뭐 이 개발, 성장 여기에 이제 오랫동안 하다 보니까 그런 거 아닌가? 이제는 조금 시대가 바뀌었으니까 조금 여유 있게 바라보는 것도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은 좀 들었거든요. <laughs> 어떻게 보실까요?
그건 또 부정할 수는 없지만 지리적 여건이나 그 환경, 예, 그런 분야에서 그걸 그대로 놔두는 것보다는 사실 놔두어서 가치가 높으면 놔둬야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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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나 제가 쓸모면으로 봐서는 그걸 공유할 수 있는 서울 시민이 함께 공유할 수 있는 공간으로 제공해 드리는 것이 그 위치적으로 천혜의 위치거든요.
네, 예,
거기가.
네, 네,
뒤에 매봉산이 둘러져 있지 않습니까? 지금 제가 야심차게 이번에 그 서울시에서 그 해온 일 중에 하나가 수자원위원회를 제가 택한 이유가 우리 동네 산 4개 있잖아요.
예,
성미산 있고 새터산 있고 매봉산 있고 상암산.
음,
이 산을 정말 친주민적으로 자연생태적인 이런 산으로 좀 만들어야 되겠다 해서 이거 다 지금 성공을 제가 했습니다.
음, 네, 네, 네,
뭐 구체적으로 말씀 안 드려도 뭐 예산이 얼마 들어오고 이런 것들은 다 아실 텐데, 그 지금 매봉산 자락이 있잖아요.
네, 그랬죠. 네.
지금 문화비축기지가 뒤에가 탱크 5개는 그대로 살려놓자는 거죠.
네.
예, 역사성 그 산업 유물로 생각하고, 예, 그러나 앞마당은 이제 좀 그런 식으로 해서 물론 뭐 고층을 만든다는 게 아니에요.
음, 음,
이렇게 한 4, 5층 정도 이렇게 해서 음악당을 잘 만들어 놓으면 이 사람이 문화적 가치를 느끼고 이렇게 이 서부권에 지금 그런 게 전무하거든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제가 야심차게 한번 해볼 작정입니다.
그러시군요. 네.
예,
이게 일을 굉장히 열심히 하시다 보니까 사실 굉장히 여기저기 일을 굉장히 많이 하세요.
예,
많이 하시고 또 성과도 이렇게 눈에 보이고
예, 예,
그렇게 이제 저는 좀 보고 있고 한편으로는 또 일을 너무 많이 하시다 보니까 약간 지역 주민과의 어떤 소통이나 이런 부분에 조금 더 적극적으로 나서주시면 어떨까 이런 생각도 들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이 성미산 지금 재구조화 사업 같은 경우에도 성미산 그 주민들이 또 반대 목소리가 굉장히 좀 요즘 많이 나오잖아요.
네, 예, 잘 알고 있습니다.
네네. 그래서 좀 지역 주민과 좀 이렇게 더 적극적으로 소통하시면서 이런 사업들을 추진하시면 어떨까 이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예, 그래서 물론 이제 저도 수차례 만나서 얘기를 하고 이제 이걸 그 이제 성미산 그 사랑하는들 그 단체들 있잖아요.
네. 음. 네네. 네네.
예, 그분들의 의견도 많이 존중을 했어요.
음.
예, 그래서 일전에 그들 많이 그 아쉬워하는 점이 있어서 일단 공사를 중단을 시켰습니다.
지금은 그런 상황이죠.
예, 그래서 주민 의견을 좀 충분히 수렴해서 예, 마무리를 하자.
네. 음.
이래서 지금 중단된 상태이고 주민 의견을 한번 받아볼 겁니다.
네네.
예, 그래서 반영할 수 있는 건 반영해서 우리 그 전체 주민들이 다 공감할 수 있는 곳이 돼야지 뭐 일부만 공감해서는 안 되지 않습니까?
네네네네. 음. 네, 맞습니다.
예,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네네네.
예,
저희 그 사실 이 공약을 다 얘기를 나누면 좋은데 <laughs> 좀 아쉬워요. 지금 저희가 또 정해진 시간이 있고 해서 마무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지금 이번에 출마하시면서 이 자리에서 혹시 이 얘기는 꼭 하고 가야겠다라는 게 있으시면 좀 해주시고, 네, 마쳐야 될 것 같은데요.
예, 예, 그렇습니다. 참 이 시의원이라는 임무가 그렇게 가벼운 일이 아닙니다.
네, 그렇죠. 네.
아주 중차대하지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서울시 예산을 많이 가져와서 또 사업을 많이 따서 자기 지역을 발전시키는 역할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제가 4년간 제 자력으로 받아온 예산을 보니까 796억이더라고요.
네.
예, 이건 의원 발의로 해서 제 손이 안 닿고는 올 수 없는 예산이었습니다.
음,
예, 그래서 저는 이제 사명감을 정말 우리 지역을 위해서 정말 예, 멋지게 한번 해보자. 이제 지금 다 벌려놓은 것을 마무리를 해보자.
음,
이래서 물론 다른 분 후보가 뭐 다 해도 다 할 수는 있겠습니다만은 그러나 그렇게 순조롭지는 않을 겁니다.
네.
예, 그래서 예, 우리 주민들께서 이렇게 지원도 해주시고 저에 대한 큰 기대도 하고 있고, 예, 그래서 정말 한번 멋지게 4년을 해볼 작정입니다.
음,
제 혼신을 다해서. 그래서 아까 하늘의 명령이다라는 말씀까지 드렸는데 실제로 그렇습니다.
네.
예, 그래서 주민의 힘이 에너지거든요, 저에게는.
음.
예, 그래서 뭐 저를 예, 한 번 더 기회를 주십시오. 예, 제가 아까 대표님 말씀 맞다나 서울시에 들어가서 잘하면 의장.
<laughs>
<laughs> 예, 전 조심스러워서 말씀드리기 그래요. 예, 우리 정청래 의원이 예, 유세 지원을 나오면 마이크로 다른 얘기는 잘 안 하고 원이 하나 있습니다.
네네네.
저는 소원이 하나 있습니다.
음.
예, 우리 마포에서 제발 의장 한 사람 탄생시키는 것이 소원입니다.
<laughs>
그래서 우리 마포를 한번 크게 한번 변화 더 시켜봅시다.
네네.
예, 그래서 우리 주민들의 소중한 판단 또 소중한 그 표 이런 것들이 참 저에게 잘 좀 쓰게 해서 이왕이면 압도적으로 그래야 힘이 날까, 힘이 생길 거 아닙니까?
네네.
아, 저 사람 압도적으로 돌았는데 지난번에 제가 선거에서 73.34%로 예.
네네. 음. 굉장히 높았죠. 네.
그래서 이렇게 한번 기회를 주시면 제 혼신을 다해서 아까 말씀드린 우리 지역일 보살피겠습니다. 항상 주민 말씀대로 일하겠습니다. 예, 그런 일념으로 이 질문 출마한 저 김기덕에게 힘을 실어 주셨으면 좋겠다. 뭐 제가 이 정도 말씀.
네.
예. <laughs>
알겠습니다. 네. 자, 오늘 바쁘신 와중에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이제 얼마 선거운동이 남지 않았는데 좋은 성과 있으시기를 네, 기원 드리겠습니다.
예. 예. 예.
네. 자, 지금까지 서울시 시의원 4선거구 연남 망원 2 성산 1, 2 상암동 지역에 출마하신 기호 1번 더불어민주당의 김기덕 의원 모시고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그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리해 주셔서.
네. 네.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네.
고맙습니다.